네, 계속하겠습니다. 이제 친구 얘기도 할 텐데, 문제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 종교만 갖고 그 알코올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없다라는 걸 여기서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예를 통해 보면 빌리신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영접하고 저 영적 체험을 하고 술을 끊었다는 기록이 나오고 사실 그것이 바람직한 현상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믿음을, 즉 알코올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힘을 가질 수 있는 믿음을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는가, 이 문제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목사님 견해를 듣고 있습니다.
예. 믿음을 가지고 있다, 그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모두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부 다 받아들이고, 실제 소장님 지난주에 말씀하신 것 같이 아멘을 하면서 속으로는 아멘하지 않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죠. 예. 근데 이제 그 문제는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가 초대교회 시대를 생각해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12제자가 참 형편없는 사람들이었거든요. 인간적으로. 그 당시에 인테리도 아니었고요. 어떠한 면에서도 특출날 게 없는 사람들이었고요. 또 비겁하기까지 했던 그러한 사람들이었고요. 근데 그 예수님의 12제자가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다 도망갔던 그 사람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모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했습니다. 목숨을 바쳤다는 말이죠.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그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 아니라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이야기하다가 자기 목숨까지 바치고 그렇게 할 수는 없거든요. 그 2000년 전의 역사가 지금도 이어집니다. 우리 예수 믿다가요, 신앙생활을 하다가 인격적인 주님을 체험하고 인격적인 주님과 교제를 하게 되면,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는 많은 분들 가운데 그렇게 인격적인 주님을 만난 분이라면 정말 주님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다 하고 주님을 위해서 어떠한 일이라도 감당할 수 있죠. 그러니까 자기 목숨, 제가 그런 말 엊그제 그 우리 목사들 모였을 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아직 죽지 말라고 해서 우리가 안 죽고 열심히 사는 것이지, 하나님이 데려만 가면 그거 얼마나 좋은 일이냐. 여기보다 훨씬 더 좋은데. 우리는 이런 자세로 살거든요. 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살지만, 그러나 하늘나라 가게 되면 또 그 나름대로 그곳은 더 좋은 곳이니까, 이러한 확실한 사명 그리고 확실한 믿음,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도 불사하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데, 그런데 그 하나님을 만났을 때 술을 끊는 정도야 그건 아무것도 아닌 것이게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성경을 완독을 몇 차례 했는데 생각해보니 그렇더라고요. 예수님이 설교를 하실 때, 말씀을 전하실 때 구약에 나오는 선지자들 얘기하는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모세 얘기합니까? 아브라함 얘기합니까? 엘리야 얘기합니까? 엘리사 얘기합니까? 예레미야 얘기합니까? 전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이 시대말로 얘기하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씨알이 먹혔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인이 됩니다. 로마가 그 콘스탄틴 황제에서 그 기독교 국가로 이제 탄생한 것도 보면 그렇습니다. 역사상으로. 당시 로마 시민의 절반 이상이 노예였다고 그래요. 그 사람들 거의 기독교인들이거든요. 왜? 자기들 얘기를 해주니까. 그래서 믿음이 들어가니까 그 믿음을 통해 가지고 강력한 힘이 나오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 친구 중 아주 독실한 천주교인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선조 이야기를 저에게 들려주었습니다. 그는 그의 고조부는 경인 관아의 고급 관료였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아마도 경찰서장급이었나 추측이 됩니다. 당시 흥선대원군이 집권하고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국력이 약한 조선반도를 놓고 청국과 일본, 러시아와 미국 등 열강이 호시탐탐 노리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때 대원군은 측근으로부터 하나의 제안을 받습니다. 우리 힘으로 그들을 물리칠 수 없으니 중국 천진항에 주둔하고 있던 프랑스 극동 함대를 불러들여 그들을 견제하자고 권면했습니다. 대원군은 그의 말에 동감을 표시하고 실행에 옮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런 결심에 대원군의 부인의 힘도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부인은 몰래 믿는 천주교 신자였습니다. 수소문 끝에 평양에 숨어들어 선교 활동을 하던 프랑스의 선교사를 불러 제안을 했습니다. 우리를 도와 사기국을 견제해주면 선교의 자유를 주겠다고. 그러나 선교사는 흥선대원군의 제안을 거부했습니다. 자신은 정치인이 아니므로 그런 정치에 개입할 수 없다고. 여기에 화가 잔뜩 난 대원군에게 결정적인 사건이 터집니다. 독일 상인 오페르트가 통상을 위해 인천항에 입항을 합니다. 그러나 통상이 허락될 리 만무했습니다. 미리 사전 정보를 입수한 오페르트는 남양만에 몰래 상륙하여 대원군 부친 남연군의 묘의 도굴을 시도합니다. 효를 생명처럼 여기는 유교 문화에 대한 사전 지식을 습득한 오페르트는 남연군의 시신을 놓고 흥정할 계획이었습니다. 통상을 허락하면 시체를 돌려주고 허락하지 않으면 훼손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남연군 묘는 매장할 때 회다지를 너무 견고하게 하여 도굴에 실패한 상태에서 아침을 맞습니다. 그들은 황급하게 도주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전국에 척화비가 세워지고 대대적인 기독교 탄압이 이루어집니다.
기독교인들은 제사를 거부하면서 미풍양속을 해친다는 이유로 검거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잡아들인 기독교인들은 신앙을 버리지 않으면 사형을 면치 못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친구의 고조부는 잡아들인 기독교인들이 처리를 놓고 갈등에 빠집니다. 작은 동네 경인 지역의 기독교인들은 평소 수인사를 나누는 다들 아는 이웃이었습니다. 그들은 무참히 죽일 수 없었습니다. 잠을 못 이루고 고민만 하던 그에게 묘안이 떠올랐습니다. 그는 서둘러 관아 옥으로 달려갔습니다. 옥문을 열고 들어가 잡혀온 기독교인들을 설득했습니다. 내일 내가 등장하여 당신들을 신문할 때 모두 천주 안 믿는다고 말하라. 그럼 내가 모두 살려주마. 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은가. 그래도 꼭 믿고 싶으면 살고 나가서 몰래 들키지 않고 믿으면 될 게 아닌가. 그렇게 일러주고 돌아온 그는 마음 편히 잠을 잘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등장한 그는 죄수들을 옥에서 끌어내어 세워놓고 어제한 방식대로 그들의 믿음을 확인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모두 하나같이 믿음을 부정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노래를 부르며 아마 찬송가 있겠죠. 즐거운 표정으로 현장에 나가 순교하는 모습이 큰 충격을 줬습니다. 그래서 고민했습니다. 신앙이 무엇인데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가? 그래, 나도 한번 믿어보자. 그래서 그 집안 대대로 기독교인이 되었다고 수련을 했습니다. 교직을 마치고 정년퇴직한 그 친구는 교회에 봉사하며 교직 때보다 더 바쁜 보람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알코올 중독자들에게도 살려는 의지보다 더 강력한 종교적 의지가 필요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이런 믿음에서 오는 힘을 얻기 위하여 정 믿어지지 않으면 없는 시련도 만들어 놓고 한번 믿어보자는 것이 AA의 제안입니다. 그래서 AA는 정말 믿어지지 않으면 AA를 통해 많은 알코올 중독자들이 알코올 중독으로부터 회복되었으니 이를 믿고 신 대신 AA를 자신들의 위대한 힘으로 받아들이라고 권면합니다. 그 위대한 힘을 단주가 성숙되면서 회복자들을 비로소 하나님으로 고쳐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기도원의 원장 목사의 제안을 받아들이며 준비 기간으로 1년의 시간을 요구했습니다. 1개월의 시간을 요구했습니다. 한 달의 여유 시간을 받은 저는 집으로 돌아와 두 권의 치료 교육 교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한 달에 걸쳐 교재를 준비하고 저는 최선을 다해 강의에 열중했습니다. 교육장으로 사용하는 예배당에 앉아있는 환자들의 모습이 제 모습이었기 때문에 더욱 애틋한 마음과 동병상련의 심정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랄까 제 강의가 효과 있었는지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시인 출신 알코올 중독자로 잘못 알려지고 최고의 강사라는 소문을 듣고 환자를 입원시키러 왔다는 보호자들도 만납니다. 기도원은 순식간에 환자들로 넘쳐났습니다. 한동의 무허가 건물이던 기도원은 새롭게 2층 대형 건물과 사무실까지 건축을 합니다.
몇 년간 저는 한 번도 결석이 없었습니다. 1분의 지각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환자들 사이에 이런 말이 떠돕니다. 학생 시절 선생님이나 교수님이 휴강이나 결강을 하면 합법적으로 놀 수 있으니 이를 고대하고 즐기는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저희 초등학교 시절 일본 뇌염이 유행하여 학교가 휴교로 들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휴가가 얼마나 달콤하고 좋았던지요. 그런 부류의 환자들이 말합니다. 저 자식은 아프지도 않고 차도 고장나지도 않고 사고도 나지 않고 악착같이 온다고. 그런 얘기를 전하들었을 때 저는 감사했습니다. 그건 제 힘이 아니고 하나님의 도움이라고요. 그 많은 술로 허약해진 저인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떻게 저들 말대로 한 주도 빠지지 않고 또 1분도 늦추지 않을 수 있을까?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매주 목요일이 강의 날이었습니다. 그날따라 매우 급한 일이 있어, 집안 일이 있어 하루 앞당겨 수요일에 강의를 갔습니다. 평소와 달리 환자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곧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매주 목요일에 어김없이 오니까 오늘은 틀림없이 목요일이다. 칸트의 정확한 산책 시간에 시계를 맞추었다는 일화가 지었는 겁니다. 그러나 한편에서는 아니다, 달력을 보라, 오늘이 수요일이다로 의견이 갈린 겁니다. 그래서 저에게 질문을 합니다. 오늘이 무슨 요일인가요? 제가 사정이 있어 하루 앞당겨 오게 된 사실을 이야기하자 수요일을 주장하는 환자들이 환호성을 지릅니다. 자기들이 이겼다고요. 알코올 중독자로서의 아픔과 고통을 겪은 저는 기도원의 폭력과 인권의 괴상을 원장 목사에게 수차례 권고했습니다. 치료를 위한 격리를 할지라도 환자의 자유의지를 억압하는 것은 치료에 도움이 안 된다. 개발독재 시대가 끝나고 인권을 중시하는 이때에 강제 격리는 안 된다. 격리 스트레스로 이를 풀 길이 없어 폭력이 난무하고 온갖 사고가 발생하지 않는가. 이것은 환자의 반발을 사 더욱 환자를 악하게 만들 뿐이다. 그래서 투혼이나 대왕질 환자들이 보복 폭행이 자주 일어나지 않는가. 치료교육에 관한 저희 모든 제안은 다 들어도 환자의 개방만은 거부했습니다. 개방하면 다 도망간다는 겁니다. 환자가 도망치는 것은 돈이 도망치는 것이었으니까요. 저의 의견을 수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강의 포기도 고민했으나 점화장강 환자들은 옛날 그 시절로 돌아갈 것이 아닌가. 그렇게 갈등하는 와중에 드디어 사고가 터집니다. 엄청난 폭력 사고입니다. 그런 폭력이 아니었습니다. 금단 중 화장실로 끌려간 환자가 고참 환자의 복강에 늑골이 골절되어 부러진 갈비뼈가 폐를 찌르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보호자의 극렬한 항의는 돈으로 보상해 없던 것이 됩니다. 환자가 폭행으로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런 폭행 치사 사건도 그 당시 돈 2천만 원이면 보호자와 합의하여 병사로 처리되었습니다. 그래서 환자의 목숨값은 2천만 원이라는 말이 당시에 회자되었습니다.
알코올 중독자들에게 시달려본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죽어 주었으면 하는 알코올 중독자들인데, 죽어 주었으면 하는 알코올 중독자들인데 죽여주고 돈까지 주니 얼마나 고맙냐고요. 드디어 누적되던 기도원의 병폐가 터집니다. 환자 폭행 치사 사건이 발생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당시에도 환자 이송은 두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보건소 119 긴급 호송 차량에 의뢰하는 방법과 사설 응급 환자 이송단이 운영하는 129가 있었습니다. 119는 자신들의 행정구역 관내에서 발생하는 정상적인 환자를 이송하나 129는 돈만 주면 정상인도 환자로 몰아 정신병원에 강제로 입원시키는 일이 많았습니다. 지역에 관계없었습니다. 그들에게는 관할구역이 없었습니다. 돈만 주면 목포에서 서울로, 서울에서 전남의 서울까지 이송이 가능합니다. 또 대부분의 알코올 환자들은 입원을 완강하게 거부하기 때문에 그들을 강제할 수 있는 129를 애용합니다. 이런 것을 이용한 강제 입원이 억울하다고 생각하는 환자가 퇴원한 후 보복 차원에서 자신의 아내를 정신질환자로 몰아 정신병원에 입원시키는 사례가 종종 있었습니다. 심한 폭행 사건은 흔히 있는 일이었습니다. 119 환자를 기도원에, 119는 환자를 기도원에 이송하지 않습니다. 사설 환자 호송기관이 129를 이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129가 환자를 이송할 때 거리에 따라 받아야 할 법적 요금이 있으나 다급하고 불법적 이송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부르는 게 값이었습니다. 그리하여 환자 보호자의 어려운 경제 사정을 돕는다는 미명하에 기도원에서 직접 환자 이송에 나섭니다. 물론 무료가 아니고 129보다 저렴한 이송비를 받습니다. 이 돈을 기도원과 이송에 동원된 환자 봉사자들의 몫으로 배분이 됩니다. 부산에도 환자가 발생합니다. 늦은 밤 기도원을 출발한 봉사자들은 자정 무렵에 부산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환자를 체포하여, 저는 체포라고 그랬습니다. 강제로 잡아 묶어가지고 승합차에 싣고 두 손을 결박한 다음 기도원으로 출발합니다. 대구를 지나 대전을 통과할 무렵 이송에 동원된 3명의 봉사자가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잠에 빠져듭니다. 그래서 깨어난 환자는 묶인 줄을 풀려고 안간힘을 쓰나 잘 풀리지 않습니다. 묶인 손목에 상처가 나도록 계속 비비적거리자 줄이 약간 느슨해집니다. 극도로 흥분 상태에서 악에 치받치던 환자는 운전자 뒤에서 운전자의 목에 줄을 걸고 당깁니다. 그 운전자도 환자였으나 전문직 운전에 종사하던 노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용케도 위기에서 벗어나 차를 갓길에 세웁니다. 급정거에 놀라 잠에서 깨어난 세 명의 봉사자는 환자를 끌어내리고 발로 밟기 시작합니다. 보복 폭행이었습니다. 운전자의 뛰어난 대처 능력이 아니었으면 다들 죽을 목숨이었습니다. 위험까지 몰고 갔던 환자에 대한 보복 차원의 무자비한 폭행이 끝나자 탈진 상태인 환자를 싣고 기도원으로 돌아옵니다.
기도원에 도착한 환자는 30분이 경과하지 않아 죽습니다. 미처 손쓸 겨를도 없었습니다. 입원 보호자는 강경했습니다. 돈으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원장 목사와 이송에 동원되었던 봉사자 3명은 구속되었습니다. 운전자는 무죄로 방면되었습니다. 이송을 지휘한 사람은 과장 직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기소되고 재판을 받습니다. 고액의 변호사를 선임한 원장 목사는 재판에서 집행유예로 석방되었습니다. 원장 대신 죄를 뒤집어 쓴 사람은 과장이었습니다. 서울에서 제법 규모가 큰 나이트클럽을 운영하던 그는 의리를 중시하는 약간의 조폭 기질이 있는 중년 남성이었습니다. 오갈 데 없는 자신을 거두어주고 주기적으로 음주 사고를 쳐도 눈 감아준 원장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모든 책임을 자신의 책임으로 돌렸습니다. 그는 두 달에서 석 달가량 꼼짝 않고 기도원에서 환자들 관리에 열중합니다. 환자들 장악력도 뛰어나 환자들은 그 지시에 순종을 했습니다. 그러다 한번 발등이 걸리면 그 술중독이 오면입니다. 술중독이면 술집들이 즐비한 시내로 나갑니다. 그리고 술을 마십니다. 3, 4일에 걸쳐 아껴둔 봉급이 소진될 때까지 술을 마십니다. 주머니가 비어 기도원으로 들어갈 자비도 없습니다. 숙취의 극심한 고통과 타는 듯한 해장술의 갈망은 인간의 인내심의 한계를 무참히 무너뜨립니다. 인격이고 체면이고 없습니다. 해장술이 급합니다. 그리하여 그는 구걸을 시작합니다. 버스 정류장을 배회하며 승객들을 기다립니다. 착해 보이는 아주머니들을 골라 손을 벌립니다. 술에 취해 지갑을 도둑 맞았다는 겁니다. 갈차비를 더 달라는 겁니다. 그렇게 얻은 몇 푼의 돈으로 해장술을 마시고 다시 취해 길거리에 쓰러져 잠이 듭니다. 노숙자가 된 그는 주민들의 신고로 파출소로 옮겨집니다. 그런 그는 파출소 유명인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술에서 깨어나면 연고지인 기도원으로 연락이 가고 기도원 직원이 인계를 받아 차에 싣고 데려갑니다. 그런 그를 원장 목사는 길에서 주워온다고 말합니다. 그런 그였으나 평소에는 누구보다도 환자 관리에 능숙했고 환자들도 그를 잘 따랐습니다. 그런 그를 버리지 않고 지켜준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또 형기를 마치고 출소했을 때 천의 고아 같은 자신을 받아줄 사람이 필요했기 때문에 모든 책임이 자신에게 있다고 죄를 뒤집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보호자로부터 이송 연락을 받은 것도 자신이며 이송을 결정하고 이송을 책임지고 지휘한 사람도 자신이고 이송에 동행한 사람도 자신이라고 진술했습니다. 과장한 변호사의 노력으로 1년 징역에 집행유예 2년을 받고 출소했습니다.
금주기도원 여기저기서 사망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여론이 악화되자 마침내 폐쇄 명령이 내려집니다. 그렇게 필요 악화 같은 존재였던 기도원 시대는 막에 내리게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으로 계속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소장님 말씀, 예, 오늘 여기까지 듣고요. 이제 다음 주에 다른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